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블랙매직포켓시네마 포케이가 최근에 육 점 일 업데이트가 있었죠. 그래서 이번 시간은 직접 업데이트를 해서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매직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육 점 일 업데이트를 다운을 받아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여기는 메인 페이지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 업데이트가 보이죠. 그럼 일단 클릭을 하셔서 그 홈페이지 다음 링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밑에 블랙매직 카메라 육 점 일 업데이트가 있는데 여기 버전에 맞는 버전으로 다운을 받아주시면 되고요. 저는 윈도우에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윈도우에서 다운을 받아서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다운로드는 받아놨고요. 다운받은 파일을 압축을 풀었더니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 매뉴얼 파일들이 들어있고요. 이쪽에 install camera 육 점 일 버전이 있는데요. 이걸 더블 클릭해서 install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next, next, next 눌러주고요. Install. 네, 지금 설치가 되고 있는데 일단은 크게 세 가지가 업데이트 됐다고 하죠. 배터리, 그리고 사운드, 그리고 이 이십 밀리미터 일 점 칠 팬케이크 렌즈 업데이트가 됐다고 하는데 한번 설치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카메라 셋업 들어가셔서 지금은 카메라가 연결이 안 돼서 안 뜨는데요. 유에스비 케이블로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블랙매직포켓시네마 포케이는 유에스비-C 타입 단자를 사용하기 때문에 단자를 꽂아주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 유에스비를 연결을 해주면 이렇게 포켓 시네마 카메라 포케이 업데이트가 나오죠. 그러면 지금 업데이트 눌러보겠습니다. 네, 지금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데요. 칠십 퍼센트에서 멈춰 있네요. 네, 이렇게 업데이트가 끝났고요. 한번 어떻게 달라졌는지 카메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는 이 이십 밀리미터 일 점 칠 이 루믹스 렌즈 이거 초점이 안 맞았는데요.
네, 지금은 잘 되죠? 조금 버벅이는 느낌은 있지만 정확하게, 네, 지금 정확하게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하고 배터리는 뭐 써봐야지 <laughs> 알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업데이트가 완료가 됐습니다. 네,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봤고요. 나머지 뭐 배터리나 사운드 문제는 사용을 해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빌트록스 엠 투 어댑터 쓰시는 분들은 이 업데이트 하시면은 조리개가 작동 안 한다는 그런 얘기가 있으니까 업데이트 하시기 전에 충분히 알아보시고 업데이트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블랙매직 카메라 육 점 일 업데이트를 진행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